그라운드 골프 경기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스타트 매트에 공을 놓고 칩니다. 그라운드 골프의 기본은 정확하게 겨눈 위치와 다리의 보폭으로 스탠스가 정해집니다. 포인트를 세 가지를 예를 들면, 첫째, 손잡이를 잡을 때는 좁게 그리고 흔들리지 않게 잡으며, 두 번째, 컨트롤은 발의 간격으로, 세 번째, 파워 컨트롤은 스윙의 폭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그라운드 골프의 기본은 명중한 방향을 겨냥해 알맞는 힘을 넣어 똑바로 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단하게 흔들지 않게 잡는 법도 중요하고, 손잡이의 폭을 짧게 잡으면 흔들림이 적게 되고 잡는 자세 등 자신에게 알맞는 방법을 고안해야 합니다. 방향 컨트롤은 발의 위치로, 볼과 홀포스트를 이은 선에 대하여 앞다리와 뒷다리 자세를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타구의 방향이 미묘하게 변화합니다. 파워 컨트롤은 스윙의 폭으로 조절되고, 너무 힘을 넣어 치면 겨냥한 대로 안되고 또 지치게 됩니다. 될 수 있는 한 릴렉스하면 힘을 효과적으로 전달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밀어내기와 당기기 등 틀려치는 방법은 1타 1타 점수가 부과되니 주의하여야 합니다. 그라운드 골프는 다른 경기자 플레이를 보지 못하기에 조금 불리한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게임의 경우는 로테이션 순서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정해진 룰은 아니고 초보자 순서는 뒤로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는 모두가 즐겁게 경기할 수 있는 룰을 결정하는 것도 그라운드 골프의 매력입니다. 앞서 친 경기자의 치는 방법과 공이 굴러가는 것을 참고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인위적으로 손을 대면 타수가 1타가 됩니다. 그럼 1타 부과해서 구타하는 것도 있네요. 상황에 따르는 것도 있지만 홀포스트는 절대 움직이면 안되고 자연적인 장애물로 코스의 일부분으로 즐기는 것도 플레이의 즐거움입니다. 예를 들어 볼마카를 하기 전에 바람이 왔을 때 바람의 힘을 빌어도 가능하고, 다만 동물의 방해로 공이 움직였을 경우에는 원래 있었던 장소로 옮겨서 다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정해진 거리가 있습니다. 50m, 30m, 25m, 15m에 각각 2개 홀의 합계로 8개 홀에서 플레이하는 될 수 있는 한 규칙은 간단하고 8개월이 표준 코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스타트 매트로부터 홀포스트로 구성되어 있고 학교 운동장이나 공원 등에서 이 도구만 있으면 어디서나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타트 매트에서 경기자가 차례로 치는 이 홀포스트를 향해 겨냥을 잘해 원안에 정지되면 끝이 됩니다. 1홀에서 8홀까지 전용 클럽에서 공을 쳐 홀포스트 내에 정지한 상태인 타수를 겨루는 스포츠입니다. 이번에는 5명 쳐보았는데 혼자서도 몇 명 더 쳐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스코어도 이런 공식적인 스코어 카드가 있으니 이것으로 자기 점수를 적어가면서 하면 됩니다. 위에는 홀의 타수고 아래는 지금까지 해온 누적입니다. 예를 들어 홀인원을 하면 위에는 1, 마지막에는 홀의 합계 타수에서 3타를 빼는 것입니다. 홀인원은 1에 마이너스 3타입니다. 일반적으로는 골프와는 달리 초보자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역전극이 그라운드 골프의 즐거움입니다. 춘천에서는 현재 준비 중인 그라운드 골프 연습장이 천연 잔디구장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